여러분, 저랑 놀 준비 됐나요? 네, 재밌게 신나게 놀 준비 됐나요? 네, 신나게 놀아보세요. 오늘 신나게 재밌게 언니 오마이비키 화창한 무대 소리 질러! 와, 사람 진짜 많다. 반갑습니다. 오마이비키입니다. 말랑이보다 푸시팝보다 수박이 최고야. 아까 오마이비키 성대모사 하신 친구 있던데 누구예요? 진짜 똑같더라고요. <laughs> 우리 어린이날 잘 보내고 있어요? 어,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어, 어린이날 선물 받았어요? 안 받았, 안 받았어요? 그래서 오비키가 준비했습니다. 어린이날 선물을 준비했어요. 네. 아, 근데 그냥 줄 수 없고 이제 문제를 맞추면 드리겠습니다. 자, 오비키와 함께하는 퀴즈 한번 풀어주시겠어요? 자, 오비키 퀴즈 찐팬만 즐길 수 있는 퀴즈입니다. 상품은 무대 위로 올라가서 받으시고 저랑 같이 셀카 본인 폰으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오, 고마워요. 자, 첫 번째 상품은 뭐죠? 첫 번째 상품. 아, 오마이비키 책 일, 이 번. 네, 드릴게요. 근데, 어, 근데 사인이랑 제가 편지를 썼어요. 이렇게 즐거운 어린이날 보내세요. 일 번이랑 이 번을 드릴 건데, 문제 딱 두 명만 지금 드리겠습니다. 자, 문제 주세요. 아, 폰 공개 안 됩니다, 지금. 지금 오마이비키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의 조회수는 정확하게 맞춰주셔야 돼요. 일억 뷰? 아, 조금 더 주셔야 돼요. 아까 오천이라고 하셨던 친구. 네, 나, 나와주세요. 네, 두 분 나와주세요. 아, 우리 친구. 어, 네, 반가워요. 언, 혹시 오마이비키 언제부터 보셨어요? 일곱 살 때부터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마이비키 일 번을 스티커까지 있는 거 드리겠습니다. 아, 즐거운 네, 이 번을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어린이날 되세요. 어, 박수! 아, 네. 다음! 둘, 셋, 넷. 음, 그렇죠. 문제가 좀 어려워요. 제 오마이비키의 카페 드리겠습니다. 저쪽 구석에도 제가 잘 볼게요. 이쪽, 내 위쪽 좀 볼게요. 우리 오늘 백쌤한테 고백한 적이 있습니까? 준영은 어떻게 차였을까요?
태권도로 달리고 있어요. 어, 정확하게 맞췄죠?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같이 박수. 예. 내 친구들이에요, 내 친구들. 말해줘, 날 좋아한다. 이렇게 우와. 이걸 두 번 하면 됩니다. 쉽죠? 네. 우리 같이 할 수 있는 친구 나와서 할 수 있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볼까요? 아, 나는 유튜브에 출연하고 싶다. 나 쇼츠에 올라가고 싶다.
그냥 그 아까 그 영상 검은 화면 영상 그냥 재생 중.
이상 열다섯 번 나왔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하나, 둘, 셋, 넷. 말해줘, 날 좋아한다고. 우리 지금 이걸 여기 올라서서 연습을 할 건데 준비되신 친구? 나오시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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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저기 노란색 나오시고요. 나오시고요. 네, 나오시고요. 나오시고요. 네, 검은 그, 아, 네, 남자 친구들 나오시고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안전상의 문제로 여기까지만 일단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One, two, three, four. 창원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아니 세상에 제가 인스타 게시글을 봤는데 오비키 보려고 딸램 데리고 여덟 시에 도착해서 맨 앞줄에 좋은 자리 잡았는데 여덟 시부터 저를 보려고 여덟 시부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진짜 몰랐어요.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아침 일찍부터 기다리고 있었구나. 와, 그거 알고 있었으면 제가 앞에 있는 친구들 다 안아줬죠, 제가. 어, 고마워요. 부모님들 정말 어린이날이어서 지- 정말 아침부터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애기들 너무 귀엽더라고요. 너무 좋으시겠어요.
부러워요, 언니!
유튜브에 저를 실제로 보지 못해서 아쉬워하는 오키님들이 댓글을 달아주고 계세요.
언니, 언니, 유튜브 댓글 봤는데 또 다른 데도 와달래요. 못 본 친구들 되게 아쉽대요.
혹시 다음에 오마이비키가 어느 지역으로 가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번엔 저도 같이 데려가주세요. 네! 저도 춤 잘 추는데 말해줘, 날 좋아한다고.
창원 바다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바다 옆에 바로 옆에 있는 공원에서 했는데 구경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바닷물도 너무 예쁘고 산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날 하늘도 진짜 예뻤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와주신 모든 분들이 너무 따뜻하고 친절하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를 너무 환영해주시고 또 잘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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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키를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전상의 문제로 모든 친구들 다 사진을 못 찍어줘서 너무 아쉬웠지만 여러분과 함께해서 저한테는 정말 잊지 못할 최고의 어린이날이 됐어요. 재밌게 놀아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오키님들 오월 가정의 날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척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이 오마이비키와 함께 신나고 재밌는 추억 많이 만들어요. 좋아, 오늘도 신나게 어린이날 보내기 대성공!
다음엔 저랑도 만나. 네!
행사에서 선물을 많이 받았어요. 요거랑 감사합니다. 키링. 오마이비키 랜덤 박스 짜잔 뜯어볼게요. 오마이비키 랜덤 박스, 오마이비키 랜덤 박스. 진다인, 진아진, 만듦. 고마워요. 도도도. 우와 우와 우와. 어, 수박! 수박 수박. 일 등이야 이거 일 등. 슉슉슉. 우와! 진짜 잘 만들었어. 오, 스퀴시. 오, 느낌 좋아. 오, 우와. 또독 또독 또독. 우와! 우와, 별이다. 우와, 이걸로 공기 가능? 자, 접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아, 자, 오, 나 오늘 두 개나 럭키비키잖아. 진짜 만드느라 고생했다. 어, 잠깐만. 정답 맞춰볼게요. 일 번. 이거 스텔라다. 이거 오비키, 이거 백설아. 얘는 양갈래! <laughs> 양갈래. 맞지? 정답이죠? 한번 열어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수박이야, 수박. 심지어. 수박, 수박. 이야, 이야, 이야. 힌트! 오마이비키. 여기는 뭔지 모르겠네. 히읗, 오, 오, 히읗. 이거 뭘까?
좋아. 아하. <laughs> 뭘까요? 어? 우와. 여러분! 와, 예뻐요. 오, 너무 예쁘다. 진짜 잘 그렸잖아. 이거 정답 오비키? 이거 정답? <gasps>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이거 스텔라? 어, 고생했겠다. 이거 그리냐고. 뒤에 <laughs> 양갈래 뿌. 우와, 진짜 잘 그려. 감사합니다. 이거 지읒 오, 오, 히읗. 이거 정답 알려주세요. 댓글로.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비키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최고요, 님! 그리고 정답 찾았습니다. 오마이비키 종이 인형 정답이죠? 맞죠?
저 하늘의 달처럼 수놓은 별처럼 반짝이는 우리들의 마음 모아서 서로 손잡고 우리 꿈을 향해서 함께 걸어가요. 지저귀는 새처럼 산들바람.